일생일대 전투를 단단히 준비하시게나. 아, 이런.
칼바람 나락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걱정 말고 천천히 해. 난 벌써 죽은 몸인가.
새 병원 첫날인데 환자가 벌써 다섯이다. 보자, 어느 쪽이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까비. 아, 이, 좀 이해 못했다, 방금, 방, 방금.
그래? 뭐 했는데?
라이즈가 속박 걸었으면 바로 죽였는데.
뭔 일이 났는데?
그냥 못한 거지. 원래 그, 레몬 타르트 같은 친구 한 명 있다고 생각하면 돼.
음,
응. 어, 들어올게. 눈덩이 poking. 까비. 아거리를 봐야겠다. 어, 하긴. 응. 오, 오이씨. 매섭구만. 어, 풀핀데 헤일? 어, 너무 좋고, 거의.
음,
너무 좋구만. 응. 와, 씨. 반성 뭔데?
뭔데? 누군데?
그니까, 씨. 오케이. 아, 피하고. 와우. 나돌이인 줄?
음, 그걸 못 맞추냐?
<clears throat> 아, 돌아오고 싶다. 어우, 씨. 거긴 지옥이야. 까비.
유물은 아무나 쓰는 게 아닐세.
피하고. 어? 여기 있다. 아, 까비.
원딜이 좀 쳐봐.
어? 잠깐만. 맞나, 이거? 응? 아, 진짜 성 나가네.
아무도 안 줘. 오늘 몰아봤.
음.
문도
아이고, 궁 없으니까 뭐.
것 같다.
나쁘진 않은데.
문도의 진로인
피해 대가가 치러진 물건이지.
아, 아프다.
문도에게 내 이식을 함 완전 성공적.
너희 재밌게 놀았지? 재밌게 놀았으니까 대가리 치라라. 어? 잠깐만. 진짜 들어오려고? 아니지. 들어오면 죽인다. 말했어.
오케이.
들어오면 죽일게요, 그냥. 응? 아, 가고 싶다. 참았다. 이거 부숴야 되는데. 오케이. 석이 나가네. 석이 나간다고. 내가 부수기를 너무 참고 있었어.
음.
좀. 아, 더블유 키고 브이타. 두두두. 나야? 아, 드레이븐. 드레이븐 흑펠 되잖아, 어차피. 오케이. 아, 아파. 부수긴 했는데, 나거든? 나 아닌가? 나 피가 없는데. 오케이. 와, 이거 썼는데 왜 죽어야 돼? 씨.
야, 게임은 이길 것 같은데?
그래?
너무 그거 됐네, 상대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우, 뭐야, 쟤.
저건 좋지. 적을 해치우기에 안성맞춤이거든.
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까비.
제압되었습니다.
나쁘지 않아. 아, 뭐야. 로그아웃 됐다고? 어, 뭐야. 아, 까비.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가야지. 맞나? 이거 아닌가? 아무튼 모르겠다. 갈래. 어, 너도 맞을래? 어, 피했네.
음, 오케이.
스킬 뺐어. 엄청 좋은 거임. 어? 어, 감히 무지성으로 가지, 그러면은. 거기 나가지.
미쳐 날뛰고
어? 당해 죽이고. 까비. 이길 수 있지? 오케이. 두, 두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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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스,
음, 아, 대가리 깨져도. 대가리 깨져도.
두스, 두스.
파이크 아직 뒤에 있는데?
음, 아직도 있다. 아, 회복 너무 좋다. <clears throat> 아, 회복하고 싶은데. 아, 제발. 얘들아.
제압되었습니다.
이제 하면 되는 거잖아. 나 궁이 없긴 해.
<laughs> 그래?
응. 그래도 뭐, 견제는 가능하지. 까비. 응. 어휴. 나 궁은 이긴 해.
학살 중입니다.
아니, 씨.
응?
뚜벅이 씨.
<laughs>
뭐 쫓아가지 못해. 궁이 있는데. 방금 궁 썼으면은 대박이었는데. 안 통하지. 파이크 맨날 저기했어.
당했습니다.
어? 죽었. 오케이. 턱이 나가네. 턱이 나가. 응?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망갔다고 생각하지 마려. 펜타 없나요? 없는 걸로. 없는 걸로.
음, 음.
없는, 없는 거. 아씨. 진짜 없는 거였구만.
<laughs> 가짜로 얻겠어?
아, 간다. 아야, 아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살고 있는 중. 아직 살아. 까비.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진짜 없었네.
가짜로 먹질 않지.
그니까. 어. 깜짝 놀랐네. 진, 가짜로 없는 줄 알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상당히 조금 이리 가야지.
더블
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에이피 카이사라서 평타가, 그제?
제압되었습니다.
어? 어? 너무 아쉽네.
음,
어.
좋아 보인다. 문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회복. 너무 달달하구만. 어, 다시 원점.
음, 오케이.
이거 먹으면 할만해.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까비. 잠깐만, 아, 제발. 거기. 안 통하지. 이건 통하지. 아니, 근데 폭탄 들고 오는 거는 너무 재밌잖아.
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무 재밌는데? 상대가 물론. 어, 별코즈. 원킬각. 원킬각. 어? 까비.
누가, 누가 원킬이야?
아, 벨코즈 원킬각 나올 뻔했네.
문도
분명 도움되는 물건일 걸세.
음, 주의사항은 찢어진 옷, 감정 기복, 보라색 피부, 문도 이거 조심한다.
안 맞지. 어, 대신 맞아서 고맙고. 내 앞에 있는 대가야. 아, 까비. 어, 어.
환자는 스티커 아니.
어. 그, 여기서 네 명 마크 가고 있는 거 어땠어?
음, 좋았다.
이렇게.
먼저 지나간다.
까비.
문도 의료진이다.
어? 선 넘지 마렴. 그래, 선 넘는 애들 보내버려. 그걸 원했어.
음,
이제 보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아우, 까비. 풀 있네.
바이크 대인마크 중.
승리.